이번에 메이플 듀얼 출시가 되었습니다. 메이플로 하는 카드 게임인데요. 디자인이나 게임 룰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느낌으로 아주 친숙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어, 보시면은 어, 공격력이랑 체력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어, 등급 붙어있고 이런 거 보시면은 약간 하스스톤 생각도 좀 나고 그러죠. 직업별로 이렇게 뭐 전사, 마법사, 궁수, 도적 해가지고 이렇게 직업별 카드를 사용하고 중립 카드를 사용하고 이렇게 해서 덱을 만들어서 대결을 하는 건데, 직업별 카드들은 이제 각 직업의 스킬이나 비슷한 테마의 몬스터들 어, 이런 것들로 이제 좀 구성이 돼 있고 어, 그래서 저도 좀 해봤는데 제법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한판 해볼까요? 일단 첫 판은 마법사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캐릭터 카이바로 커스터마이징을 해놨고요. 제가 연습하다가 새벽에 우연히 듀얼 디스크를 장착하고 있는 유저를 만나가지고 그분이 직접 만들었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선물을 받았던 어, 님도 드릴게요 이러고 이제 저한테 선물을 주시더라고요. 게임의 기본적인 룰은 서로 이제 카드를 번갈아 사용하고 사용할 게 없을 때 이제 대결을 시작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일단 저는 달팽이 세 마리 이렇게 사용해서 달팽이 세 마리 소환하면 이제 상대 턴, 상대가 이제 카드를 사용하겠죠? 음, 이런 식으로 마법이나 몬스터 내가지고 턴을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면은 나는 여기서 아이언 호그 소환해서 내가 또 마법 쓸 것 같아가지고 여기가 이제 체력을 이 부여하는 거니까 이걸로, 그리고 내가 몬스터든 마법이든 하나 하고 나면은 턴을 넘겨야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 내가 무조건 마나를 써야 돼. 오케이, 몬스터 두 개 살았죠? 하수인 두 개 살았죠? 자, 이러면 제가 할 게 없죠. 이러면 난 라운드 종료. 근데 상대는 마나가 남았으니까 할 게 있으면 할 걸 더 해도 돼. 이렇게 되면은 상대는 마나가 남아있는 한 계속 해도 됩니다. 와씨, 뭐야 이거. 혼테일 들고 있나? 아, 혼테일을 가지고 오고. 아, 다크코니언. 이런 식으로 왼쪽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몬스터를 이렇게 순서대로 내는 거는 내 마음대로 낼 수 있거든. 그런데 이제 뭔가 카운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몬스터를 나중에 내고 마법을 먼저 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순서를 잘 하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위치를 이렇게 정해서 낼 수 있어. 여기다 내면은 얘가 먼저 싸우고, 뒤에다 내면은 좀비 버섯이 먼저 싸우고, 이런 느낌으로. 블레스. 와, 씨. 하나를 죽이고 다시 소환하는 거구나. <laughs> 이러면, 예, 이렇게 되면 죽는 겁니다. 나를 지켜주는 애가 없으면 내가 이제 명치를 맞는 거야. 자, 주니어 네키. 얘는 맹독이라서 공격을 당하면 체력과 상관없이 무조건 죽습니다, 상대가. 그래서 맹독을 앞에 둬서 네가 뭘 내든 내가 무조건 뚫고 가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 보여주는 거죠. 아, 이를 주황버섯 앞에 내야지. 이러면은 둘 다 죽잖아, 그죠? 주황버섯을 앞에 냈으면 네키랑 일 대일 교환이 되는데 상대가 좀 바보같이 했죠? 드레이크를 냈다. 오. 만약에 이 드레이크랑 싸워서 이 드레이크가 살려면 체력이 구가 돼야 돼. 근데 그럴 수는 없으니까 얘를 피를 깎아 놓으면은 상대는 죽고 나는 살고 그렇게 되겠죠? 어? 아니, <laughs> 북토를 이거를 카드를 이렇게 내면 안, 이렇게 뒤에다 내야지. 아, 얘는 이분 완전 초보네. 카드를 저렇게 내면 국토가 죽죠, 저러면. 그죠? 어, 근데 약간 까다롭다. 약간 까다롭다 지금. 아이언호그로 드레이크 피를 늘려. 그러면 살고 살고 사 뎀 이 뎀. 약간 공격력 높은 애로 때리면은 이게 타격, <laughs> 그 하스스톤에서 좀 센 애로 때리면은 그 타격감 있잖아. 아, 항복했네요. 약간 그런 느낌처럼 좀 세게 맞는 그 이펙트가 좀 있는데 그런 거 이제 좀 보기가 힘드네. 그럼 난 이렇게 자, 이렇게 이펙트 나오죠? 공격력 육 넘어가니까. <laughs> 자, 이렇게 메이플 듀얼 조금 해봤습니다. 아, 카드 하나 사볼까요? 자, 돈이 모였으니까 <laughs> 카드 하나 사보겠습니다. 자, 카드가 참고로 이제 좀 낮은 등급까지 나오는 거 좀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에픽까지 나오는 게 천 원, 유니크까지 이천팔백, 레전더리 사천삼백. 근데 우리 일단 레전더리를 좀 모아야 되니까 좋은 거 사야 되겠죠? 갑니다. 짠! 아, 레전더리가 안 나왔어요. 자, 메이플 듀얼 재밌게 했습니다. 어, 카드 게임이 참 복잡하면 어려운데 어, 룰 자체는 참 간단하고, 그리고 이제 카드 게임을 많이 해본 사람 입장에서는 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이라서 쉽게 적응하기 좋은 그런 게임이었어요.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카드가 좀 비싸다. 초반에 어, 카드팩을 지금 이벤트로 주고 있기는 한데 조금 더 많이 줬으면 좋겠어. 차라리 좋은 카드팩 말고 좀 낮은 카드팩으로라도 좀 더 많이 줬으면 좋겠다. 어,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카드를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없다는 게 카드 게임의 그런 진입장벽 중에 하나인데, 뭐 이것도 캐시 하면은 캐시로 이제 카드 살 수 있는데 <laughs> 뭐 시작하자마자 캐시로 카드부터 살 수는 없으니까 맛보기로 좀 카드팩 좀 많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돈을 또 많이씩 줘서 생각보다 게임하다 보면 또 돈이 금방금방 모이기도 해요. 그래서 메이플 듀얼 또 공식에서 만든 메이플 월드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또 해봤는데 어, 게임 자체가 꽤 잘 만들어졌고요. 앞으로 뭐 밸런스나 아니면 카드 추가 뭐 이런 여러가지 후속 패치들을 많이 해준다면 아주 좋은 게임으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메이플 듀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